情けないですね。さっさと殺され。
お前がさっさと出てけ。
너무 맛있는데?
저는 지금 3과목 다 들을 겁니다. 저는 씻고 밥 먹고
밤도 조금 치웠고요. 할 일도 싹 적었고 커피도 마셨습니다.
디저트까지 해결을 했고 디저트까지 다 먹었으니까 그때 먹다 남은 거 먹으면서
9시 54분이고 98부터 139페이지까지 하는데 2시간이 걸렸거든요.
친구가 상해 갔다가 사준 건데 이거를 먹으면서.
그리고 방금 가져온 건데 다 <laughs> 이렇게 남은 거예요. 탄산수 사이다 이만큼 남고 그래서 그냥 3개 다 가져왔고 이거 먹으면서 하겠습니다.
공부하다가 쉽겟 택배 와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쉽겟 택배를 항상 그냥 엄청 크게 한 번에 시켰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뭘까요? 아, 그 멀티탭 가리는 거 샀습니다. 얘는 책장에 가릴 용도로 샀거든요. 이게 가림막이란 말이에요. 근데 가림막이 이 찍찍이로 돼 있어서 약간 가림막으로 쓰는 건데
근데 일단 제가 생각했던 색상이 아니라.
저는 약간 저것보다는 밝기를 바랬어가지고 살짝 실패템인 것 같아요. 볼펜을 샀는데 진짜 웃기죠? <laughs> 아니, 볼펜이 없어서 볼펜이 어떤가 싶어가지고 사봤는데 마침 볼펜이 필요했거든요. 좀 다 써보고 괜찮은 거 나중에 재구매해보려고 한번 다 사봤습니다. 이거는 그냥 반지고 반지 <laughs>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이렇게 두 개 샀고 이게 소파 덮는 그거예요. 그래서 저도 소파 커버로 쓰려고 샀고 제가 진짜 이 브랜드는 꼭, 꼭 사거든요. 이런 흰색이고 아, 왜 이렇게 짧지? 짧네. 이게 진짜 킥! 이게 완전 갖고 싶어가지고 이게 스트라이프인데 halter neck이거든요. 그냥 halter neck은 이런 스트라이프는 처음 봐가지고 사봤어요. 이거랑 이거. 근데 이게 스트라이프, 이게 halter neck이 이거 입어보고 괜찮으면 다 살 거거든요. 가방을 이거 뭐 실버 미니 백 같은 건데 완전 제가 실버템이 많이 없어서 사봤습니다. 이런 체인줄이 있고 은색 끈줄도 있어요. 예쁘죠? 편집 이거 2편? 요 날 찍은 거는 다 편집하고 아
사카모토 데이즈를 보겠습니다.
<laughs> 귀여워.
見ねえガキだな。プラス1プラス1。ブラックジャックだ。止まらねえ、あのお酒。
저는 준비를 다 했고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이 정도 자랐는데 엄청 많이 자란 건 아닌데 모르겠네. 아닌가? 많이 자랐나? <laughs> 운동 갑니다. 양말 안 신었는데 아무튼 운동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이즈가 진짜 큰데 제가 서랍장을 시켜서
이렇게 위에는 살짝 얕은 서랍이고 아래에는 좀 큰 서랍들이에요. 이런 식으로.
오늘은 이거. 저는 필로우 토크 샀고 이런 느낌.
이제 어느 정도 편집을 다 했고 조금 쉬다가 공부를 할 것 같아요.
아, 벌써 밤 돼가지고.
그리고 기타 좀 쳤고요. <laughs> 과제를 하나밖에 못했기 때문에 할 수 있을 만큼은 많이 해놔야 돼요. 빨리 끝내고 싶기 때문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운동 가겠습니다. 안녕.
운동 갔다가 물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웹툰 볼 거임? 이제 진짜 과제를 해야 돼. 하기 싫지만 해야지. 두 개는 끝내고 쉴게요.
아니, 좀만 쉴라 했는데 준 봤더니 1시간 순삭. 차를 좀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침을 아직도 좀 해가지고 얘를 먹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リュウゲさんの存在は必須だがステーブ、お前の裸はしっかり確認させてもらう。